했는데.
어이, 초딩.
어이가 없다.
초딩.
왜요?
초딩.
왜요?
어, 뭐지? <laughs> 나, 이 오빠 위에 있잖아. 머리 위에.
뭐냐, 얘.
뭐야? <laughs> 공중에 떠 있었어.
엄마?
안 했어. 나 단축번호 하나도 안 했어. 쓸데없어, 그거. 어, 저기 뭐, 누구 대기 타고 있는데?
이뻐 공주방구 들어와요. 들어와요. 오씨.
아, 오케이.
1문이요.
칼국수 먹고 온다 했잖아.
1문에 있어요. 아씨. 개무서워. 아, 뭐야. P9. 한 명 P9.
와, 왜 안 죽냐?
아, 까비.
와, 한 명 P9 안 죽고.
왜 안 죽냐? 네, 말씀하세요, 민호님.
아,
근데 나 실력 진짜 줄었다. 저 800, 600 써요. 역시 메이플을 하며 서든 실력이 줄어든다.
아, 대책 나올라 해. 안 나와.
어!
아이고, 바로 앞에.
그래?
뭐야.
빨리 설거지 해야겠네.
아니, 뭐야. 이건 또 뭐야. 잠깐만. 제발.
어, 저기 누구 있었는데?
나이스. 너 딱구?
나이스. 나이스, 이야.
딱구.
녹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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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지.
아, 대표 53.
오.
네.
아, 난사는 잘하지.
나이스, 멘탈이 꼴등.
<laughs>
멘탈이 꼴등, 게이드.
아싸. 좋은데?
이포포.
어디서 바람 들어온네? 아니, 이쪽에서 들어갔어.
아, 폭, 위폭 어떻게 그렇게 까냐?
그러게요.
아, 그래?
와, 씨. 반사 두 대 맞고 죽었다. 개무섭다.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우리가,
설평가니 반갑습니다. 파금 위폭, 머리폭이요.
형, 나 1차 경기 떴어요.
머리폭. 응?
1차 경우.
아, 우리 한 개는
아, 스바.
컨디짤.
미안해.
미안해. 왕가야 피피피.
와, 나.
와.
어, 나 혼자 남 진짜 못하는데.
니 왜 여기 있냐? 야, 니 왜 여기 있어?
음?
앵카 형님 어서오세요.
어디로 가지?
화이팅!
화이팅, 이길 수 있다.
와, 뜬다.
아, 오빠 저 스티커 어떻게 했냐, 얻었냐고 물어봤죠. 아, 그거, 게임,
따따가 이길 수 있어.
You can do it.
따따가.
게임에서 얻었어요.
따따가. 가봐봐, 가봐봐. 쭉 가봐, 앞으로. 그래, 글로.
괜찮아요. 저 레드예요.
그 쭉 가봐, 앞으로 쭉 가봐, 앞으로 쭉 가봐, 쭉 가봐.
어, 없는데?
쭉 가봐, 앞으로 그냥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제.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이제 죽는다.
나는 반어법을 참 좋아하지. 3, 2, 1, 5.
와, 클랜마크 울산.
짤.
베꼈어. 진짜 극혐이다.
뭐 먹었대?
형이 저버리고 해요.
아,
그럼 뭐 먹었대?
어!
아, 폭 맞았다.
와, 뭐하냐, 너 지금. 나이스.
아,
야, 스나, 스나, 스나.
아,
아이고.
아유, 까비. 아, 상대 랜딩 없어. 짭이에요, 짭. 울산 랜딩입니다. 랜딩.
랄랄랄라.
저 다 울산 베껴.
야, 근데 확실히 윈체스터가 잘 쓰는 사람 아니면 쓰기 힘들다.
제가 울산,
근데 왜 윈체스터 쓰세요?
면포, 야, 폭 날라갔어요. 어,
아, 뭐야.
대박. 나이스.
어.
아이고. 야, 나 왜 빨핑이냐? 뒤로 돌자마자. 따따가, 따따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리고 또 죽으라고 하게요?
그렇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다리.
잘했어.
와, 제가 랜딩이면은.
잘했어, 잘했어.
야, 멘탈아.
네?
장난치지 마.
왜요?
니 지금 장난치고 있잖아, 영캐 로데스.
아닌데요?
아, 장난 아니야?
네. <laughs>
뭘. <laughs> 몰라.
와,
혼자 놀고, <laughs>
한 번 더 죽으러 가볼까?
들어가야 돼.
음.
이 사람 스나 아닌가? 여기 있어, 여기.
아, 제발, 제발. 와, 만, 긴 막혀서 죽을 뻔했다.
<laughs>
서이콩 형, 저도 끼워주세요. 뭘 끼워, 그 서든? 서든 끼워달란 거예요? 친추하시면 끼워드릴게요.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오프.
올태백님, 저 스나 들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스나 들고 보고 계시면서 왜 계속 스나냐고 물어보시지? 스나 들고 계신 거 보고, 스나 들고 있는 거 보고 계시면서. 야, 같이 쇼 뚫어, 너희들도.
와, 뭐야, 쇼스나 반피.
야, 정면, 정면, 정면.
오.
응? 뭐야?
쇼스 스나이?
아,
아니요? 아닌데요. 전 엠스석인데요, 엠스석이.
나도 라플이나 들어야겠다.
아이씨.
까비, 까비.
어, 나 왜 시임 없어. 망했다.
얘, 이건 밴드 못 붙이지. 하지마!
나 진짜 못하는 것 같아. 반동 제일 싫은 거.
혀를 잡아 당겨. 혀 잡아 당기면 딸꾹질 멈춘대.
다 숨 참고 있어.
숨 참고. <laughs> 있는데. 아, 그래?
가 숨 참으면 되는데.
어, 저 총 누구 거지?
그 침 삼키면.
온율이 형 어서와요.
아, 이거 왜 안 돼?
하나, 정면 하나 클.
아,
어디서 멈췄냐?
아이씨, 한심했다.
아이고야. 그것도 안 잡보네.
형 쌍수라면 좋아요? 또 좋아.
본캐 계급이요?
아, 왕관에 피 딱 반. 피 딱 피다.
이게 본캐인데요? 와우, 저 새끼 버닝만 쓰네. 성수님 안녕하세요.
어머,
깜짝아.
나이스.
뭐야?
야, 따땅이 밥 개잘됐다.
아, 깜짝. 아, 왜 저기 있어?
따땅이 서든하니까 성격 나오네. 오진다. 성격 나오기 시작했다.
아, 아,
일단 랜딩 한 대. 아, 랜딩 한 대.
예, 마오니님 안녕하세요.
와, 그, 기영 한 대. 와, 아무나
저 스페셜 포스 하다가 넘어온 사람인데?
아, 저기, 거의 사촌 오빠, 스페셜
아, 씨.
연습생이었다가, 하루
오, 죽었다.
스페셜 포스 하다가 서든하니까 힘드네요.
어.
서든 처음 해보는데.
와,
스페셜 포스는 점프하면서 쏴도 다 맞는데.
진짜요?
그 뭐지?
아,
감동이 없고, 그냥, 그거 아닌가?
아니, 나 개피도 못 죽여.
아이고.
막 스페셜 포스 점프하면서 쏴도 다 맞는데, 이렇게 막. 서든은 좀 힘드네요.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막 이렇게 앉았다 점프돼 막 이래.
아, 내일 삼촌 몇 시에 온대? 넷북 가지고. 야, 그거 내 거다. 좀 말했어.
어,
그 어제 너 나가고 방에서 막 넷북 줄까?
어, 제가 외박하면 안 될까요?
막 이랬어.
어머.
에, 그 뭐지? 졸업 선물로 준다고.
아, 잠깐만. <laughs>
들어갈까?
야, 나 족보 있는 강아지 사달라고 할게요.
그래라?
아, 족보? 나 진짜 족보.
아! 괜한 존나 씨발 잘하는 척 하다가 뒤지네.
어, 나 어떡하지?
죽여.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아니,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여기 사람이 와서
아니, 앞으로 가라니까.
<laughs>
왜 뒤로 가냐.
사람이 오는데 어떻게 앞으로 가요? <laughs>
아, 존나 웃겨.
아니, 쏘면서 앞으로 가야지.
아, 무서워.
너 군대에서 전쟁하는데 막, 상대방 오는데 막.
아, 아니, 솟대처럼 올려. <laughs> 아, 왜요, 왜요?
얘 성격 나오는 거 봐.
성격 왕.
아, 깜짝.
야, 라플 줘봐, 라플 줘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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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요.
아,
아, 야! 스나가 왜 지랄이야, 갑자기. 격자 스나.
아니, 무서웠어, 진짜, 그거는.
뭐야.
순한데, 와, 나 반샷이야? 미쳤구만! <laughs>
야, 집중해야 돼. 야, 집중해. 더 이상 따이면 안 돼. 더 이상 따이면 안 돼.
네.
아, 깜짝.
뭐야,
아니, 소다마, 레벨이 준장이면서 뭐 5kill 12 death 하고 있냐.
이놈의 인내심. 아빠. 아, 뭐야, 안 죽었어. 아, 부럽겠나.
형 총 바꾸실 거예요?
아니.
여드름.
뭐야.
아, 뭐야. 뭐야, 어디야?
개더럽게 만들지 마.
왜 갑자기 저기로,
뭐지?
어.
Nice, nice, nice.
아니, 패스.
누구 왔어?
패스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 여기서 막 총 쏘던데? 어, 깜짝아.
갑자기 누가
어,
응, 못해, 나.
좋아서 죽였는데 매박하라.
나도 못하는 거 알거든. 난 발로도 못해. 손으로도 못하고. 우와.
오,
오, 형 개잘해.
시청자 참여 가능하진 않죠.
이건 뭐지? 아, 이거 사건이구나. 뭐야.
아, 개뽀이 봐봐.
빵빵.
Nice.
아, 뭐해?
어, 킬했다.
Nice, nice. 와, 야, 야, 나 죽었다. 야, 얘들아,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이거 지면 안 된다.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어.
지면 안 된다고!
아! <laughs> 아, 개웃겨.
<laughs>
아, 내가 꼴등이네?
아, <coughs>
어?
아, 진짜 개뽀로 봐봐.
어, 내가 꼴등이야.
어느새 내가 3등이 돼 있다. 아, 개웃겨.
어, 내가 꼴등이야?
어, 스나 나왔다, 스나.
피샴. 아, 진짜 엠포들걸. 아니, 이럴 수가.
아, 진짜.
M4로 1킬 했어.
좋은 거야? 좋은 거지. 아, 왜 저기서 와?
아, CM이 없어.
알았어, 알았어.
귀 아프다. 우리 팀 기계 좀 그 반대로 접어줘야 돼.
아,
아!
아, 깜짝아.
아, 졌다.
<laughs>
오빠, 저녁에도 방송할 거예요.
어.
네.
야, 나 옥상 좀 올려줘. 나 옥상 좀 올려줘. 야, 여기 앉아봐. 여기 한 명 앉고, 여기 한 명 앉고, 빨리. 그 다음에 한 명 계단식으로 앉아봐. 계단식으로 앉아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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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차려, 차려, 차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옥상 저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야, 야, 너희 다 죽어. 야, 서닥이 놔둬, 서닥이 놔둬. 이게 마지막이다. 이게 수 있다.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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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래, 설 먹혀야 돼.
옥상 올라갔어.
세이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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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갔네?
아니, 일단 죽어봐, 죽어봐. 다 죽어봐, 빨리. 그래야 상대가 서라도 올 거 아니야.
아,
이거 설점 먹어야 이겨.
아니, 이런 방법이 다
이거 설점 먹혀야 이긴다.
아니, 죽으라 해서 죽었어. 원래 죽을 거지만. 그냥 들어갔어.
와, 삐롱에서 삐롱을 앞으로 쳤어.
설치 안 할 것 같은데.
할 수도 있어, 할 수도 있어.
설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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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했다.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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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우와.
오!
됐어!
오!
이거지!
오!
얘들아, 이거지! 이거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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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와, 쩐다. <laughs> 와, 와, 다 죽이고.
와, 개쩔었다.
이거지! 이겼다! 이겼다!
와.
와,
아, 이겼다.
이거지!
대박이다.
최고다, 진짜.
이거지.
와, 개쩔었다.
이겼다.
와, <laughs> 클래스.
이겼다. 개새끼들. 아, 꺼져, 이 씨발. 꺼져, 꺼져, 꺼져.
아, 진짜.
아.
아, 진짜 잘하네.